5분이면 끝! 유치원 생활기록부 기재요령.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활용편입니다. 유치원 생활기록부를 모두 작성하시고 난 다음에 전자기록 생산 시스템으로 처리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장슬아 선생님, 그럼 오늘의 주제를 소개해 주세요.
네, 오늘은 전자기록 생산 시스템 활용, K-에듀파인을 활용한 기안 방법, 유치원 생활기록부의 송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자기록 생산 시스템이란 무엇일까요?
유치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자기록 생산 시스템은 현재 업무 포탈의 K-에듀파인을 말합니다. K-에듀파인에서는 생활기록부 관련 내용을 기안으로 작성하고 색인 목록을 포함한 생활기록부를 붙임 문서로 첨부합니다.
네, 지금부턴 K-에듀파인을 활용하는 방법을 실제 시스템 화면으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K-에듀파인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기안을 작성하기 위해 문서관리 그리고 기안 탭에서 공용 서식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표준 서식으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2020학년도 유치원 생활기록부 작성 결과라고 제목을 적어 보았는데요. 만약에 3세 연령에 대한 연령별 결제 기한일 경우에는 2020학년도 3세 유치원 생활기록부 작성 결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생활기록부는 개인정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대국민 공개 여부에 반드시 비공개로 체크되어야 하고요. 그 아래 공개 제한 근거에는 개인정보에 해당하는 6호, 그리고 열람 제한 기간은 반드시 영구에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본문에 들어가셔서 기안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관련을 적어주시고요. 네, 이 유아 현황 밑에 이제 표가 들어가는데요. 그 표 입력 방식은 기재요령 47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유아 현황을 표로 적고 이제 붙임, 네, 이렇게 색인 목록을 포함한 생활기록부를 첨부해 보았습니다.
생활기록부 전자결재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체 일괄 결제, 연령별 결제, 학급별로 결제할 수 있어요. 장슬아 선생님, 각각의 방법들을 소개해 주세요.
네, 우선 전체 일괄 결제는 말 그대로 하나의 기한에 해당 유치원 전체 학급의 생활기록부를 모두 결제받는 방법입니다. 결제서는 부장교사 또는 업무 담당자, 원감, 원장 순이며 유치원 중에 원감 선생님이나 부장교사가 없는 경우도 있으니 이런 경우엔 결제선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 연령 대표 교사를 협조 병렬로 지정해 주세요.
두 번째는 연령별 결제입니다. 기한 과정은 앞서 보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예시 이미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 결제 방법은 붙임 파일 용량 제한 등으로 인해 전체 일괄 결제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 실시합니다. 결제서는 해당 연령의 대표교사, 부장교사, 원감, 원장 순입니다. 이때 해당 연령의 대표교사가 결제 상신 시 각 담임교사의 협조 병렬 결제를 함께 지정해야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급별 결제입니다. 이 방법도 역시 붙임 파일 용량 제한 등으로 연령별 결제가 되지 않을 경우에 실시합니다. 학급마다 결제 기한을 해야 하며 결제서는 해당 담임교사, 부장교사, 원감, 원장 순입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주제로 생활기록부 송부 요청 및 발송 방법을 살펴볼 텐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시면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자, 기한을 작성할 때 처음에 주로 제목을 쓰시죠? 제목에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유아 이름인데요. 괄호 안에 김땡땡처럼 이름을 비공개 처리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럼 송부 요청부터 살펴볼까요? 만약 유아가 다른 유치원에서 해당 유치원으로 전학을 왔다면 유아가 다녔던 이전 유치원으로 전입 시 유치원 생활기록부 송부 요청 기한을 합니다. 기한 예시를 살펴볼까요? 먼저 대상으로 유아명, 성별, 전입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월별, 출결사항, 수업일수, 출석일수, 결석일수가 포함된 출결사항과 생활기록부 전산자료 원본 한부를 요청하는 내용을 기재합니다.
이 또한 역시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비공개 6호, 직원 열람 제한 0구로 설정해야 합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로 다른 유치원으로 전출할 때의 생활기록부 발송 기한을 살펴볼까요? 기한문에 전출일과 월별 출결 상황 등 송부 요청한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생활기록부 전산자료 원본 한 부와 함께 요청한 유치원으로 발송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3편에서는 유치원 생활기록부를 전자생산기록 시스템인 K-에듀파인으로 어떻게 활용하고 처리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4편에서는요. 생활기록부 작성하시면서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Q&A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모든 유치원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